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이 한국 특유의 정을 느낄 수 있는 지역 소도시가 새로운 여행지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한국과 일본 대학생들이 관광객을 농촌으로 이끌 수 있는 체험 활동을 벌였습니다. 이윤재 기자입니다.
자두를 따는 손길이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튼실하고 잘 익은 자두를 수확하는 기쁨만큼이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합니다. 직접 따서 그 자리에서 친구와 나눠 먹으니 말 그대로 꿀맛입니다. 좌판에 널린 생선을 이리저리 살피더니 고민 끝에 오징어를 고릅니다. 한국 전통시장은 처음이지만 덤까지 챙겨주는 시골 인심이 정겨워 저절로 웃음이 터집니다. 대학에서 관광을 전공하는 일본 학생 100여 명이 경북 김천을 찾았습니다.
日本とは違って、本当に新鮮なものそのまま直接ものがあったりするので、それがものすごく新鮮だなと思って、匂いもものすごく伝わってくるので。
한국과 일본 대학생들이 작은 도시나 농촌으로 관광객 발길을 유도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장을 마련했습니다. 특유의 지역 색깔과 삶의 전통이 덧씌워진 중소도시는 여행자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자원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외국인들의 접근성을 높이려 김천시 전통시장 지도를 직접 만드는 등 여러 가지 발상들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또 향후 이것을 시작으로 일본인 관광객들을 많이 모아서 그야말로 우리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역할을 저희들이 만들기 위한.
지역 관광산업에 관심을 둔 이러한 노력이 중소도시로도 관광산업이 점차 확산하는 씨앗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YTN 이윤재입니다.